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의 공통점이라고 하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둘 다 big mouth, 진짜 입으로 떠드는 허풍쟁이, 그리고 예측 불허한 그 결단이나 성격입니다. 근데 지금 재밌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뭐 재밌다고 얘기하는 건 좀 그렇지만 우리가 들여다봐야 될, 분석해봐야 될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미북 정상회담 하겠다고 발표한 걸 가지고 국내 정치용으로 지금 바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뭐 처음 예측했던 대로입니다. 자기 국내 정치에서 몰린, 국내 정, 코너에 몰린 국내 정치를 빠져나갈 수 있는 탈출구로 적극 활용하겠다는 거고, 올해 십일월 달까지 중간선거에서 공화당이 이길 수 있도록 이 패를 까서 북핵이라는 패를 계속 이용하겠다는 건데, 뭐 그건 놀라운 거 없습니다. 예상대로입니다. 근데 김정은이 왜 이렇게 조용하죠? 사실 삼월 십일 보면 완전히 이 상반되는, 정말 대조가 되는 김정은과 트럼프의 각각의 그 행동이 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펜실베니아주에 가서 지금 보궐선거, 하원의원 보궐선거, 어, 선거 유세에서 첫 마디가 북핵 문제를 끄집어냈습니다. 오바마도 못하고 클린턴도 못한 걸 내가 해결하겠다. 두고 봐라. 나는 말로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진짜 확실하게 하겠다고 했는데, 같은 날 김정은은 조선신보에서 조소 정상회담, 아, 조미 정상회담, 조소가 아니라 조미 정상회담, 그리고 전쟁의 종식과 평화에 대해서 협정 논의하겠다라고 거창하게 얘기를 했다가 바로 그 기사를 통째로 다 내렸다는 겁니다. 그 후에 지금 입을 다물고 있어요. 트럼프처럼 더더구나 김정은이 트럼프에게 조속한 시일 내에 만나자고 얘기했습니다. 그걸 먼저 저 김정은이 제안했죠. 그럼 자기 제안한 대로 하면은 트럼프가 조금도 망설임이 없이 그 자리에서 받았는데, 트럼프처럼 희색이 만면하여 표정 관리가 안 될 정도로 좋아해야 되는데 김정은 지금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두 사람의 대조는, 한 사람은 이번 미북 정상회담을 하자고 트럼프가 쉽게 너무 신속하게 예상 밖으로 빨리 동의해 준 것에 대해서 그 진의와 그 과정에 대해서 탐색을 하고 있고, 김정은은, 트럼프는 자신감에 넘쳐서 국내 정치에 이용하고 있습니다만, 김정은이 탐색전을 벌이는 가장 큰 이유는 이천이 년 시월 달에 강석주가 고이즈미 일본 수상에게 우리는 플루토늄, 재처리 플루토늄보다 더 강한 핵능력을 가지고 있다 하고 난 뒤에 국제사회가 마구 목을 조자, 아이에이이에이 검증을 받으라고 목을 조자 이천삼 년 일월 달에 엔피티 탈퇴해버립니다. 아, 국제사회, 미국 뭐 국제원자력 협력기구에 간섭 안 받겠다. 우리 하고 싶은 대로 하겠다. 그래서 이천삼 년 일월 엔피티 탈퇴하고 나니까 한 이 개월 있다가, 물론 그 과정에서 그 얘기를 이천이 년 시월 그 얘기를 한 이후부터 그 전부터 계속되어 오던 미국의 압력이 커지니까 엔피티 탈퇴로서 일단 탈출구를 열었습니다. 근데 그 시점에서 사실은 미국은 북한 문제보다도 중동의 이라크 문제에 더 큰 관심을 가졌습니다. 왜냐하면 이라크 문제는 사실은 국가, 그 당시만 해도 북한의 핵 문제는 그렇게 심각하게 안 느껴졌으니까. 그리고 에너지 전쟁에 있어서 러시아와 에너지 전쟁에 있어서 중동은 아주 중요한 지역이니까 이라크 전쟁을 벌일 때의 배경을 보면은 이라크 전쟁 하기 직전에 이라크의 경제적인 제재를 가해서 이라크의 목줄을 최대한 쪼옵니다. 그리고 미 국내 언론이 계속 연일 내보낸 에, 내용들이, 그리고 이라크에게 경고한 내용이 너희들을 민주주의 사회 그리고 이라크의 이 폭정을 해방시키는 것은 에? 인권 문제를 제대로 다루게 하는 수밖에 없다. 후세인이 지금 인권을 어떻게 하고 있냐. 자기 민족을 생화학 무기로 죽이고, 이건 국제사회의 인권 기준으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다가 결국 이라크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이천삼 년 삼월 십구일. 지금 흘러간 과정을 딱 보면은 김정은 눈에는 미국이 똑같은 길을 가지 않을까. 이 부분이 가장 큰 두려움입니다. 일종의 트라, 이라크 전쟁을 보면서 트라우마가 있죠. 사실 이라크 전쟁 터지고 난 뒤에 김정일이 사십 일 동안 지하에 숨어서 얼굴을 드러내지 않았다는 기사들이 있습니다. 사실 사십 일 동안 조선중앙통신에 얼굴 한 번 안 내밀었습니다. 미국을 무지무지하게 겁을 냈죠, 그때는.
도대체가 우리를 이라크처럼, 북한을 이라크처럼 하려고 하지 않다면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너무나 예상 밖으로 트럼프가 며칠 고민도 안 하고 바로, 바로 받아들일 거야. 야, 이게 트로이 목마다. 속임수다. 트럼프가 겉으로는 국내 정치용으로 공화당의 하원 선거에서 공화당이 다시 여당으로, 메이저당으로 남을 수 있도록 하는 데에 활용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 활용만 하지 북한과 마주 앉아가 얘기하는 데는 관심이 없다라고 김정은이 지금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김정은이 그 생각을 하는 이유는 트럼프의 굉장히 신속한 답변에 비해서, 신, 신속한 응수에 비해서 바로 트럼프의 말이 떨어지자 말자 미국의 핵심이 되는 워싱턴의 안보 전문가들, 뭐 첫째 트럼프의 입이라고 할 수 있는 대변인까지 나와서, 샌더스까지 나와서, 사라 샌더스까지 나와서 미국의 입장은 하나도 바뀐 게 없다. 북핵에 대해서 완전하게 비핵화가 조치가 이루어졌다는 확신이 있기 전까지는 대화 안 할 거다 하고, 맥매스터나 매티스나 전부 같은 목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직 클린턴 대통령, 자기 자신이 평양을 가서 북핵 문제를 단편, 단판 짓겠다고 한 전 대통령은, 전 클린턴 대통령은 북핵 문제에 대한 협상이 얼마나 어려운지, 그리고 그 위험성을 트럼프가 전혀 모르는 것 같다. 그리고 리차드슨 대사, 유엔 대사는 사실 북한까지 갔다 온 사람입니다. 아니, 트럼프가 지금 리얼리티 쇼 하는 거야? 북핵 협상은 쇼가 아니야. 한마디로 전부 다가 심지어 진보 언론인 뉴욕타임스까지도 뭐 이 이틀 전만 해도, 사흘 전만 해도 굉장히 역사적인 한 발을 내디뎠다 하던 뉴욕타임스가 이거 뭔가 말로 끝나거나 쉽지 않은 게 있지 않은가, 북한에 속는 게 아닌가, 이와 같은 톤으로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뭐 보수진 워싱턴 포스트는 말할 필요도 없고, 이거 벌써 하겠다는 말한 것부터가 벌써 북한, 제가 얘기, 계속 얘기한 것처럼 김정은에게 배를 벌써 유리한 패를 던져준 거나 다름없다. 이렇게 전부 발을 잡아 당기니까 김정은이 보기에는 야, 이거 미국 내에서 짜고 치는 고돌이 아닌가? 트럼프는 그렇게 계속 미북 정상회담 하겠다. 내가 북한하고 앉아가지고 이 핵 문제를 깔끔하게 처리해주겠다 라고 떠드는 것은 자기 이익을 위해서 국내 정치용으로 떠들지만 실질적인 트럼프의 속마음은 이 백악관 주변의 전문가들 그리고 안보 담당 수장들의 말이 트럼프의 진심이 아닐까. 이 두려움이 너무 큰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십 일 잠깐 동안 자기 김정은이 자기 업적을 어마어마한 일을 이뤄냈다. 미국이 우리하고 마주 앉으려고 결정했다. 라는 걸 내놨지만 야, 이거 너무 쉽게 트럼프의 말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여서는 안 되겠다. 나하고 만나겠다는 얘기를 물러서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본심을 지금 지켜보려고 어떻게 한국을 통해서 한국 정부의 태도를 봐서 제가 볼 때는 남북 정상회담 이후에 북한이 좀 더 본격적인 성격을 드러내지 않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번째 이유는 김정은이 사실은 미국이나 한국에게 비핵화를 한다고 했지만 아니 이천십칠 년 헌법에도 그렇게 명시했고 그리고 노동당에서도 똑같은 어, 연두교시에서도 똑같이 얘기했다. 북한은 핵과 경제 병진 정책을 택하고 북한은 명실공히 핵 보유국이다라고 이천오백만 인민들 앞에 떠들었는데 이제 와가지고 아, 그거 우리 핵 안 가질 거다. 노동당의 군부 그리고 민심의 흔들림, 김정은에 대한 불신 이런 것이 일어날까 하는 데 대한 두려움이 동시에 작용했다고 봅니다. 이 동시에 작용함과 함께 제가 볼 때는 트럼프의 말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는 동시에 그것을 의심하는 동시에 저는 북한 군부 내에서 김정은의 이 비핵화 문제를 다루기 위해서 미국과 앉는다는 데 대해서 불만스러워하는, 불만스러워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김정은이 완전히 북의 군부와 당을 장악했다고 계속 얘기해오는데 그것에 혹시 금이 간 것이 아닌가, 아닌가, 틈새가 생긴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밖에서 보이는 평양을 중심으로 해서 보여주는 민심과는 달리 이 오지에 있고 시골에 있는 교통도 잘 연결 안 되고 도로도 제대로 안 만들어진 지역에서 배골고 있는 평양의 화려한 모습과는 전혀 다르게 배골고 있는 인민들의 그 분노, 민중 봉기, 구체화는 안 되지만 그런 에너지를 김정은이 간접적으로라도 혹은 조금이라도 낌새를 느끼기 때문에 그것을 안정화시킬 수준으로, 다시 말하면 자기 손으로 완전히 트럼프를 잡았다는 확신이 설 때까지 이 선전을 미루고 있는 게 아닌가. 뒤집어 얘기하면 국내 정치에서 뭔가 우리가 밖에서 보는 것과 달리 북한 내 국내 정치에 김정은 리더십이 흔들거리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김정은이 침묵하는 또 다른 이유는, 아니 트럼프가 그렇게 쉽게 미북 정상회담을 하자고 수용을 했다면은, 뭐 이 보면 정의용 실장의 말, 말에 의하면 얘기를 꺼내고 사십오 분 만에 트럼프가 이 말을 자르고 북한 만나겠다고 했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 정도 용의가 있다면 북한이 제일 처음 제안한 게 뭐냐 하면은 일단은 대북 제재 완화하라. 그것이 미북 협상 회담을 끌고 갈 수 있는 미국의 진심 어린 성의라고 보겠다라고 김정은은 생각하고 있는데, 트럼프는 한편으로 김정은하고 앉아서 비핵화를 논의하겠다 하면서 동시에 워싱턴 정가에서 나오는 얘기는, 또 트럼프 자신의 입으로도 나오는 얘기는 미북 정상회담이 있을 때까지, 더 나아가서는 미북 정상회담이 있을 때까지가 아니고 북한의 비핵화 조치가 구체화될 때까지 북한은 북한에 대해서 제재와 압박을 가하는 정책에는 변함이 없다고 얘기를 하니까 이 봐라. 아니 정말 미북 정상회담을 하려면 우리가 요구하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지금 경제 돈줄에 숨이 넘어가는데 그거부터 풀어주는 어떤 조치를 할 줄 알았더니 바로 만나자고 얘기하고 그 자리에서 바로 북한이 보기에는, 북쪽이 보기에는 이율배반적인 제재 계속하겠다고 하니까 우리는 없는 게 없잖냐. 괜히 이 얘기 끄집어내서 미북 정상회담 하자고 했다가 트럼프에게 내 패만 깐 거고 트럼프가 트럼프에게 이용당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든 겁니다. 다시 말하면은 아니 경제 제재를 좀 완화해달라는데 대북 제재를 계속하자는 얘기는 더더구나 국제사회까지 한국과 아, 미국이 같이 대북 제재는 변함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자체가 뭐 우리 정부는 그렇게 떠들었죠. 대북 제재와 주한미군 철수는 절대 없고 대북 제재는 유엔에서 결정한 대로 미국이 이 말한 것처럼 한미동맹과 함께 철저히 지켜나가겠다. 이렇게 언론에서 떠들지만 사실 뭐 김정은에게 무슨 얘기를 했는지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 겉으로 우리가 미국과 그렇게 쇼를 할 테니까 실제로는 우리 뒤, 뒷구멍으로 혹은 뒷손으로 보이지 않게 너희들이 경제적, 경제 제재에 대해서 너희들이 경제적인 어려움을 완화해주거나 좀 풀어줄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모색하겠다 했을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이 보니까 미국과 한국의 메시지가 겉으로 나오는 건 남북 정상회담, 미북 정상회담을 대환영한다고 얘기를 해놨지만, 했지만 실질적으로 미국의 태도는 말만 그렇게 하고 실제 워싱턴 정가에서는 이 말을 해가지고 김정은이 굉장히 릴렉스하고 좀 풀어진 태도에서 풀어진 상황에서 이라크처럼 서프라이즈 어택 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지금 너무 큰 거예요. 그러니까 김정은이 지금 조용한 이유는 탐색전 한번 들여다보자. 지켜봐보자. 그 지켜봐보는 거는 남북정상회담을 통해서 혹은 그전까지라도 한국 정부를 통해서 미국의 본심을 얼마나 정확하게 신속하게 얻느냐. 그 한국 정부가 북한에게 주는 정보, 뭐 한국 정부가 지금 미국 정부보다도 북한에게 더 빠르게, 더 신속하게, 더 솔직하게 얘기할 테니까 주는 메시지를 보면서 미국의 진심이 어디까지인가 판단해보자 라는 계산이 들어있다고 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이천 년, 이천오 년, 이천칠 년 계속 핵 모라토리움, 핵과 미사일을 잠정 유예하겠다 라는 카드를 던졌을 때 미국은 한 번도 예외 없이 그걸 덜렁 받았습니다. 이번에도 받는 제스처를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계속 제재를 가하자는 것은 미국이 진짜 북한의 핵 미사일 모라토리움 카드를 받은 게 아니다. 나아가서 김정은으로서는 이제 더 이상 미국과 설왕설래하고 베팅하고 있을 시간이 없다. 우리 경, 대북, 유엔의 대북 제재가 우리 경제를 너무 힘들게 하니까 뭔가 탈출구를 찾아야 된다. 그리고 지금 하는 것이 협상력을, 나의 김정은의 협상력을 가장 높이는 때다 라고 생각해가 던졌는데 미국은 김정은이 제안한 회담을 하자는 데 대해서는 덜렁 받았지만 과거와 달리 구십사 년이나 이천 년이나 이천칠 년과는 달리 모라토리움 선언에 대한 구체적인 대가를 지금 명시를 안 해주고 있는 겁니다. 제재를 계속하겠다고 미국이 얘기했으니까. 자, 우리 정부는 뭐 중국 날아가고 일본 가고 러시아 가고 난리 났습니다. 그리고 중국과 일본 벌써 밥도 안 됐는데 숟가락부터 들고 들어옵니다. 더 가, 가소로운 건 중국 뭐라고 얘기해요? 이때까지 미국이 계속 중국이 나서서 핵 문제 해결하라고 하니까 우리는 영향력 없다. 우리 할 바를 다 했다. 북한을 우리도 어쩔 수 없다 하더니 지금 나서가지고 완전 얼굴을 백팔십 도 바꿔가지고 우리가 간, 우리가 관여하지 않는 미북 간의 회담이라는 건 절대 성공할 수 없고 중국식으로만 해야 된다. 그래서 첫날 미북 정상회담이 트럼프가 받아들였다는 얘기 나오자마자 중국이 뭐라 했습니까? 환영하는 일이지만 미북의, 미북이 함께 중국을 기습했다고 했습니다. 한방 때렸다는 거죠. 내놔두고 너희들 둘이 앉아가 쏙닥쏙닥 하게 했구나. 또 일본은 일본대로 아타마코시 머리 위를 획획 지나가면서 자기들도 모르는 새에 북한하고 미국이 둘이 속닥속닥해서 결정해? 이 그대로 가면 안 되지.
구십사 년이나 이천오 년이나 이천칠 년이나 다 육 개국이 다 끼들었어요. 협조하겠다고. 근데 북한이 그 약속을 어기고 나니까 어느 한 나라도 나서가지고 책임지는 나라가 없었습니다. 지금 똑같은 형상으로 기들오고 싶습니다. 더더구나 중국의 경우는 자기 힘이 지금 뻗칠, 뻗쳐나갈 대로 승승장구 성장세에 있으니까 요럴 때 들어가서 또 타이밍이 시주석이 영원 통치할 수 있도록 연임 제한 폐지까지 통과시켰으니까 지금 내가 한반도를 잡지 않으면은 자칫하면 미국에게 다 뺏긴다. 눈에 불을 쓰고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정부 중국과 일본, 러시아에 사람 보내면서 하는 얘기야. 특사 보내면서 하는 얘기 뭡니까? 남북 정상회담하고 미북회담 끝날 때까지는 육자회담이나 사자회담 안 하겠다 얘기했어요. 뭐 문 대통령 욕심도 있겠죠. 운전수 노력을, 노력, 운전수 노릇을 하고 한반도 문제는, 남북 문제는 남북이 주도적으로 끌고 가겠다는 입장을 내세웠으니까 자기도 생색을 내고 싶습니다. 트럼프도 생색을 내고 싶습니다. 김정은도 생색을 내고 싶습니다. 한수도 떠서 누구는 어제 뭐 문재인, 트럼프, 김정은 다 평화상, 노벨 평화상을 줘야 된다라는 진심인지 농담인지 몰라도 그런 댓글까지 올렸는데 노벨 평화상을 그렇게 모욕하면 안 됩니다. 핵을 만들고 핵이 북한의 핵을 가진 걸 정당화시켜주는 그런 지도자들에게 노벨, 노벨 평화상을 줘요? 정신 차리십시오. 아무리 농담이라도. 김정은이 어떤 반응을 계속 보일지 예의주시해야 됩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자기 선거용으로, 자기 집권용으로 미북 정상회담 카드를 홍보용으로 써먹을지 몰라도 워싱턴 정가에서 트럼프를 얼마나 쿨 다운 좀 깔아앉으세요. 정신 차려식으로 이 예측 불허한 그리고 big mouth 입이 건질거려 가만히 있지를 못하는 트럼프를 워싱턴 정가가 어떻게 쿨 다운 시키고 이성적인 판단으로 한반도 문제와 미북 정상회담을 풀어갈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의 관전 포인트로는 김정은의 유리한, 김정은에게 벌써 한 표를 던져준 그런 상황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 동감하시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